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핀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이코 슈퍼맨 팩맨님이랑 할 컨텐츠를 만들어 봤는데 그걸 다음 주에 같이 멀티로 할 거예요. 이번 주제는 출발 모비즌 팀. 모두 드림팀 아세요? 그거는 떨어지는 끝인데 타임이잖아요. 하지만 저희는 떨어지는 횟수를 이용할 것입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에휴, 다들 점프맵을 잘하니까 제가 또 연습을 해야죠. 이따 안, 함, 안 하면 언제 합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나. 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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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호이, 호이. 이건, 안, 호이, 허, 허, 아우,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아, 클래스가 왜 안 나오냐? 아, 비 좀 끄고 싶다, 제발. 진짜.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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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아, 정신, 어, 잠깐만. 어, 어, 야, 야생에서 말이, 제가 스크립트가 있거든요. 어디 보자. 일단 말 타고 징정 좀 해야겠구만. 어쨌든 어딨냐, 안장. 안장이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 아닌가? 아니, 여기 있나? 아, 여기 있다. 엔드.
너 붕어빵 먹다가 개가 물고 왔잖아.
저 다 먹었어요.
아니, 남았어. 할 개, 개가 물고 들어와서 한 명이 뺏어서 버렸어.
그래요?
응. 지가 먹은 것도 다, 다 먹은지 안 먹은지 모르나 봐.
당근, 푸드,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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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당근. 당근이.
얘가 딱 물고 와서 온 거 아니야? 얘가 물고 와서 한이가 뺏어서 버렸어.
황금 당근 먹어볼까? 황금 당근? 어, 어, 황금 당근이 어디있지?
이백오십 개. 안 먹어주네. 죽여! 죽어! 마, 미안하다. 으, 미안해. 아, 진짜. 아, 비꼬고 싶어. 가디언 소환하고 죽은 다음에 정신 좀 차려야겠다. 여기지. 가디언 스폰. 어잉. 어잉, 어잉. 야, 왜 안 때려? 어? 왜 안 때려? 빨리 때려라. 죽고 싶나? 사실 이거 텍스처예요. 근데 이게 진짜네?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날이 밝았긴 했는데. 디딘. 금인데 왜 이렇게 잘 캐질까? 어저. 아삿, 아삿. 호! 호! 아! 설마 몬스터 나오지 않, 않겠지? 아삿, 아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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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삿! 아삿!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할머니, 저 이따가 제가 먹을게요.
너가 안 된다며.
뭐요?
그거. 돼?
네. 이 게임은 돼요.
전기가 나갔는데 어찌 돼?
이 게임은 돼요.
아, 그건 되는 거야?
아삿! 어, 나이스. 아! 어. 여기까지 스폰을 하면 여기서부터 됩니다. 안 하면 반칙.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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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닷, 아삿, 아! 어.
Shift 키. 아사! 아, 어, 클래스가 안 나오지, 왜 이렇게? 전둥번개 고너리 개뿔. 어섯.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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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둥번개 코너링. 어섯. 어섯. 아, 나네. 으, 으. 으. 보자. 아, 호이자. 스즈. 즈. 오, 죽을 뻔했걸. 아, 아, 왜, 왜 점프가 안 돼? 아, 장애요. 했다 쳐요. 핫! 핫! 꼭지점이 보인다. 하닷! 아삿! 아, 아, 아. 깼죠? 어섯, 어섯. 씨, 씨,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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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천둥! 오이, 어이, 아, 점프키야, 제발. 호이, 됐다. 아유, 뭐 깼네. 아주 어렵게 깼지만. 호잇, 호잇, 나단. 마녀 한번 소환해볼까? 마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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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 이게 그냥 텍스처라. 아닌데, 이게 아닌데. 마녀가 뭐였지? 진짜 이건가? 한번 해봐야지. 아, 아니다. 아, 나와. 너 뭐야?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슬라임, 미안해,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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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임, 미안해요. 어, 거미였네? 거미네? 거미 텍스처네. Wizard. Wizard!
요건가? 요건가 건가? 아, 어, 어렸어. 아, 마녀! 마녀야, 어디 갔니? 마녀가 엔더맨이었고요. 마녀 한 번 더 해야겠다. 아, 맞다! 지금 비가 와서 그렇구나. 야, 그만 내려. 하느님 아버지. 그만 내리게 해주세요. 하느님 아버지. 아. 그러면, 엔더 드래곤. 얘도 똑같이 안장을 차면 타게 돼요. 어디있지, 안장? 있다. 자, 일단 여기, 어, 딱, 어, 어, 셋? 아, 나, 어, 아, 어, 블레이즈가 화염구를 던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너 설마! 죽여! 빨리 죽여! 아, 아. 지? 예, 예, 예. 감히. 누가 날 죽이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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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블레이즈였나? 엔더맨이? 이게 추가된 아이템들도 있어요. 아삿. 어저. 잠깐만, 얘가 아닌데? 아, 얘다. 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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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따하, 어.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전 이만 뿅!